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정동원이 화밤 비하인드에서 엠씨 붐에게 몰래 유아복 선물했다. 비밀리에 아이를 낳은 붐의 여자친구 진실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당황한 장민호 언제 공개할 거냐. 현장 스태프가 밝힌 바와 같이 정동원은 붐에게 선물을 건네며 현장에 있던 모두를 당황하게 했다. 녹화에 앞서 멤버들은 비하인드에서 함께 이야기를 나눴다. 정동원이 붐에게 유아용 옷가방을 선물했다. 정동원이 왜 이런 선물을 붐에게 주었는지 모두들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엠씨 붐은 비밀리에 결혼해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 장민호도 깜짝 놀라 언제부터 결혼했어? 그러나 진실은 보이는 것과 같지 않습니다. 붐은 웃으며 모두에게 이유를 설명했다. 붐의 한 사촌 여동생이 지난 주말에 막 아기를 낳았습니다. 붐의 사촌 여동생은 정동원의 찐팬이어서 그녀의 갓 태어난 아들의 이름을 동원이라는 이름으로 짓고 싶어한다. 붐은 그의 사촌 여동생의 행동이 괜찮은지 정동원의 의견을 물었다. 그 말을 들은 정동원은 무척 기뻐하며 동의했다. 특히 정동원은 붐의 사촌 여동생에게 줄 유아용 옷을 몇 벌 샀다. 이를 알게 된 장민호는 남동생이 하나 더 생겼다며 정동원을 놀렸다. 또 다른 소식이 이어집니다. 정동원이 성장 근황을 공개했다. 붐붐파워에는 정동원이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디제이 붐은 요즘 활동하면서 기분이 남다를 것 같다고 말했고, 정동원은 첫 정규 앨범이다 보니 많이 바쁘고 감회가 새롭다고 털어놓았다. 이어 붐은 붐붐파워 가끔 듣는지라고 궁금증을 드러냈고, 정동원은 짤로 많이 보고 들으려고 한 건 아닌데 틀어져 있어서 들었다고 답했다. 붐은 정동원에게 키가 몇 센티미터인지 물었고, 정동원은 이제 백칠십 센티미터 가까이 된다. 지금 백육십팔, 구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밝혔다. 그러자 붐은 십이월 가기 전까지 백칠십 센티미터 될 거라고 전문가들은 몇 센티미터까지 큰다고 예상했는지라고 물었다. 정동원은 저 검사받았을 때 백팔십 센티미터까지 큰다고 했다고 말했다. 붐은 제가 느낌, 관상으로 봤을 때 백팔십사, 육 센티미터까지 큰다고 예상했고, 정동원은 관상으로 키를 볼 수 있어요. 저는 팬들의 사랑을 많이 먹으면서 키가 많이 컸다고 재치있게 응수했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